오늘 먹을 음식은 새우소금구이 먹방 빠리. 간장하고 초장 좀 들어올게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뜨거워가지고 깔 수 있나? 뜨거워야 맛난다고요? 오케이, 비닐 장갑 착용 완료. 오케이, 다른 장갑 찾으셔서 니트릴 장갑 착용 완료. 얘는 방금 구운 거, 여기에 한번 굽고 여기 덜어놓은 거. 일단은 덜어놓은 친구부터 먹을까요? 얘는 만지면은 뜨거워 죽어. 일단 머리를 이래 톡 따잉. 머리는 요 모아놨다가 이따 라면 먹을까요? 아, 근데 나 새우 이만큼 먹고 라면 먹을 수 있나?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모아두도록 할게요. 요런 느낌 스 띠리. 일단 안 찍고 왔니? 머리는 이래 따두고 밑에서 2차 껍데기 제거식 정준하처럼 먹어주세요. 그 옛날에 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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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도. 근데 그 편이 기억이 안 나면 이거 어떻게 먹음? 이렇게 와사비 간장 이렇게 찍어 이런 식으로. 통째로 통째로 껍질 안 까고 통째로 머리 이렇게 따고 껍질 채로 통째로 이렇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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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띠리. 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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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도 초장 말아셔가지고 요런 느낌스. 띠리. 근데 껍데기가 이에 끼는 느낌. 아, 여러분들 술 발아세요? 맥주 발아세요? 집에 소주 없어가지고 맥주 한 잔만 할까요? 껍질 까서 한 입만 하고. 예. 맥주 좀 들고 올게.
맥주 뭐 많이는 안 먹고 요 3캔 정도.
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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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자. 유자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약간 좀 블락 느낌. 통영에서 구매한 수제 맥주입니다. 수제 맥주. 병진님 그 보라색 캔 그림이랑 닮았어요. 그만하세요. 나는 약간 요런 그 꽃같이 생긴 남자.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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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아, 근데 오랜만에 새우 까먹으니까 맛있고 재밌다. 간장 죽.
이게 아마 흰다리 새우일 겁니다. 대하 소금구이 하려고 대하 검색하니까 대하가 아니래요. 다 흰다리 새우래. 다 흰다리 새우. 사실 잘 구별 못함. 둘 다 맛있음. 대하는 좀 다른가? 맞아요. 대하는 엄청 큼? 검정다리 찾는 사람 누구야 이거? 오야, 이제 뜨거운 애도 좀 먹어볼까요? 아니, 따뜻하니까 껍데기가 잘 벗겨져. 호도도도도. 따뜻한 애 좀 먹어야겠다. 자, 오늘 고민 중이에요. 아, 잠깐만. 새우 먹고 나서 근데 새우 머리 남으면 이걸로 라면 끓여 먹는 건 좀 국룰 아닌가 해가지고 라면까지 먹지 않을까 생각 중. 머리 버터구이 뭐야 이거? 아, 이게 머리 버터구이. 집에 버터가 없어요. 나 막 새우 그때 한번 배달시켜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그때 이제 새우 버터구이가 머리 같은 경우에는 껍데기가 단단해가지고 무스무스 못 먹겠다 이거. 아이고야, 이거 먹고 안에서 무슨 노란 즙 같은 거 나오네 이거. 으아, 고소하네 이거. 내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새우 먹방 하려고 얼마나 내 새우 열심히 손질했는지 몰라. 봐봐, 수염 자르고 뿔 자르고 꼬랑지 자르고 내장도 이거 뜯었어. 내장도. 새우 1kg에 2만원입니다. 요새 새우가 제철인가봐. 새우가 싸네. 1kg 가면 한 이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새우는 이 한 마리 한 마리 크기에 따라 가격이 비싸지더라고. 난 그냥 싼 거 샀어. 싸도 맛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좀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껍데기 까는데 팔 빠지겠다. <laughs> 빨리 다 까고 라면 먹고 싶다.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새우 까느라 팔 운동 지쳐가지고 힘들 때 바로 라면 먹방 이거지. 그 순간을 위해서 지금 새우를 까고 있다. 이게 헬스 먹방이지 이게. 아따, 오늘 단백질 먹방 엄청나네. 나 그리고 예전에 이 새우 소금구이 하는데 이거 껍질 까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껍질 까고 이렇게 하면은 새우살이 뻑뻑해서 별로야. 무조건 이거 껍질 채로 이렇게 해야 돼요. 미리 손질 다 하고 소금구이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뻑뻑해져.
어우. 나 옛날에 울릉도 갔을 때 독도새우 비싸서 먹었구나. 그때 독도새우 튀김 먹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새우는 수산시장이나 아니면 횟집 가서 먹자. 새우튀김도 물론 맛있었는데 횟집 가서 먹자. 우리 시청자분들 꿀팁, 튀기면 맛있는 건 맞는데 거의 똑같다. 자기가 집에서 이거 새우 소금구이 하고 밑에 소금 있잖아요. 이거 재활용 못하겠지? 뭔가 좀 아깝다. 이거 소금 좀 많이 쓰던데 그냥 찔 걸 그랬나? 그거 소금은 이 닦아요. 누가 이거? 어우 짜 진짜. 소금으로 어떻게 양치하죠? 짠데? 아니 그 소금으로 양치해보라길래 궁금하더라고요. 짜더라고요. 아니 처음에 했을 때 양 많아 보이던데 진짜 이거 먹으니까 얼마 없네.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새우 처음 보자마자 막 양 얼마 없네 카드만 그 말이 맞네. 어쩔 수 없이 라면 좀 먹어야겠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또 라면 바라시기도 하고.
초만 안 하고 보아.
몇 개는 살 발라가지고 라면에 넣을까? 야무지게 새우 머리 파티하고 새우 살도 이제 다 발라놨거든요. 요거 넣어가지고 라면 끓여 먹읍시다. 라면. 오늘의 쿠키 영상 신라면 끓면 후식으로 하나 맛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봉끼리자고요? 그럴 줄 알고 두 봉 들고 옴. 머리는 반틈만 넣을까요? 한 이 정도? 건면 후레이키. 여기다가 이제 스프 두 봉 투하. 이렇게 물이 펄펄 끓을 때 면 두 덩이. 아까 전에 발라뒀던 새우살도 지금 넣어가지고 간이 딱 맞도록 할게요. 아 그래, 머리도 그냥 다 넣자. 에라 모르겠다 그냥. 와 맛있겠다. 아 여러분들 콩나물 바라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콩나물 바라셔가지고 콩나물 살짝 넣을게요. 아 파는 집이 없어가지고.
수영님은요?
저 사람 잡아내! 건면 기름 촥 뿌려주고. 와. 김치 바라세요? 김치 들고 왔어요. 아 여러분들 아이 밥 바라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이 김밥 바라셔가지고 이야 참치김밥 좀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들 저희는 밥 이야기 꺼내지도 않았어요.
허허 내부 고발 금지. 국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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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미쳤다 진짜.
오, 큰일났다, 큰일났다. 김밥 터졌다, 김밥 터졌다, 김밥 터졌다. 터진 김밥은 라면과 함께 이거. 띠리. 음식한테 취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소통할게요. 저도 잠시 잊고 있었어요. 방송이란 사실을 잊고 있었어요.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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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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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목 끝까지 시원해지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골드 에일 쇠비린 맛이 뭔가 약간 징하는 맛. 이 그 징하는 맛. 이쁜 꽃맛. 뭔가 약간 꽃향기 느껴지는 느낌. 와, 너무 맛있다. 뭐 아무 생각이 안 나. 와, 사람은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 아니, 아까 전에 솔직히 말해서 새우 먹는데 맛있긴 한데 뭔가 좀 아쉽더라고. 이게 다 탄수화물이 없어서 그래.
제가 새우를 넣고 이렇게 라면을 끓여봤는데 구운 새우라서 그런가? 새우 향이 더 진하게 나는 느낌? 맛이 짜진 않아요. 새우의 맛과 소금이 탄 향도 함께 느껴져. 짜진 않은데 소금의 탄 향이 같이 싹 느껴지는 게 생새우 넣어 먹으라. 이거 라면 국물 새우. 유튜브에 보면은 한 번씩 그런 댓글 있거든요. 아니 먹방이 어떻게 저렇게 말이 많아? 먹방이면 그냥 가만히 먹어야지. 오늘 제대로 먹방 1인 쇼다 이게. 이게 먹방 1인 쇼지 이거. 신라면 금민이. 오늘의 그림 소금. 자세히 보시면 새우 그림도 있거든요. 새우 소금 구이 잘 그렸어. 아니 이게 근데 오늘 그림 진짜 내가 새우를 너무 연하게 그렸는가 보다. 자료 화면 들어갑니다. 우리 시청자분이 또 잘 안 보인다 하니까 보이시죠? 새우 보이시죠? 이제 좀 잘 보이나요 혹시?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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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새우라면 먹방인데 새우라면 먹방인데 새우라면 먹방인데 그리고 김밥인데 그리고 김밥인데.
이거지. 오늘 라죽 못 먹는 점 양해 부탁합니다. 벌써 행복해 버렸어요.
수육 내가 먹는데 왜 당신이 취한 것처럼 먹는겨?
맛있다. 이게 김밥이 왜 먹냐 하면은 우리 유리씨가 오늘 헬스 끝나고 왔을 때 고생했다고 단백질 먹으라고 참치김밥을 시켜주셨어요. 그거 먹방 때 먹어야지 하면서 견디고 있었음. 아, 면 다 묻나?
후지도 이제 타락해서 100개 이상 안 쓰면 엉덩이도 안 들어요.
확실히 내 엉덩이가 무거워지긴 했어. 라죽 발아세요? 이 국물에다가 밥 딱 넣고 김가루 쫙 넣고 거기에다가 계란 쫙 넣어가지고 밥 말아서요? 세상은 바란다고 다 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 진정해 주십시오.
아니다 안.
제가 다음엔 진짜 라면 할게요. 오늘은 과식해버렸다. 아, 여러분들 다 먹은 거 아니에요. 국물 남겼어요. 너무 배부르네요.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김밥도 다 못 먹겠어요. 맛살 남겼어요. 오늘 새우소금구이 진짜 잘 먹었다. 이게 제대로지. 역시 새우소금구이의 마무리는 라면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먹었다.